우리는 오늘 새생명 축제로 이 주일 하루를 아주 행복하게 보내고 있습니다. 우리를 통해서 오늘도 수많은 사람들이 복음을 듣게 되었고 예수님을 알게 되었을 줄 믿습니다. 오늘뿐만 아니라 이제 앞으로도 우리 대광교회를 통하여서 구원받는 사람들이 날마다 더해지는 귀한 은혜와 축복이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대광교회에서 새생명 축제를 할 때마다 또 전도주일을 할 때마다 다음 세대 아이들도 함께 새생명 축제를 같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우리 교회 학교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자기들의 믿지 않는 친구들을 이 교회로 데려와서 함께 복음을 듣는 그런 귀한 시간을 저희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오후 예배 시간에는 우리 다음 세대 아이들이 새생명 축제 때 어떤 말씀을 듣는지, 특별히 저는 청소년 아이들을 맡고 있는 사역자이기 때문에 우리 청소년 아이들이 어떻게 복음의 소식을 듣고 있는지를 여러분과 함께 나누길 원합니다. 네, 그래서 우리 아이들과 함께 나누었던 이 복음 메시지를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은혜를 나누길 원합니다. 이 시간 인생 레시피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여러분, 레시피라는 말이 있습니다. 레시피. 레시피라는 말은 주로 요리법, 조리법 이걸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레시피는 단순히 요리법만을 의미하는 단어가 아니에요. 사실 이 레시피라는 말에는 더 깊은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레시피라는 말의 정확한 의미는 뭐냐면 특정 결과를 가져오는 방법이나 비법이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단순히 요리법만을 의미하는 게 아니라 내가 무언가를 딱 했을 때 그게 어떠한 특정한 결과를 가져오는 방법이나 비법이라면 그게 바로 레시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기 라면이 하나 있는데요. 이제 잘 보이실지 모르겠는데 참깨 라면이라는 라면입니다. 참깨 라면. 혹시 드셔보셨나요? 참깨 라면? 예. 좀 생소한 라면이죠. 예. 저는 라면 중에 이 참깨 라면이라는 라면을 가장 좋아합니다. 제가 아주 사랑하는 라면이에요. 예. 참깨 라면이니까 참깨의 그 고소한 맛이 아주 일품입니다. 좀 매콤한 라면이지만 이제 고소한 맛이 그걸 싹 덮어주는, 네, 그런 맛이 나는 라면이어서 제가 제일 좋아하는 라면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참깨 라면이라는 라면을 끓일 때 가장 중요한 재료가 무엇일까요? 참깨요. 예. <laughs> 여기 재료가 뭐가 있냐면 이제 분말 스프가 있고요. 네, 분말 스프가 있고 계란 블럭이라는 게 있습니다. 이걸 넣으면 이제 계란을 넣은 것과 똑같은 그런 효과를 있어요. 네. 그리고 참기름이 있습니다. 네, 고추기름, 참기름. 네. 재료가 이렇게 있는데 컵라면 치고는 재료가 좀 많이 있어요. 여러분, 이 중에서 뭐가 가장 중요할까요? 이 세 가지 스프 중에서. 예.
이 분말 스프도 당연히 중요하고요. 계란 블럭도 당연히 중요합니다. 예. 중요한데 이 두 가지가 가장 중요하다고는 할 수 없을 것 같아요. 제가 참깨라면을 좋아하는 사람으로서 가장 중요한 재료는 뭐냐면 이 참기름이 가장 중요합니다. 참기름. 참기름이 빠지면 이 참깨라면의 고유의 맛을 절대로 낼 수가 없기 때문에 이 참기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참기름이 하나만 빠져도 이 라면은 되게 흐리멍텅한 그런 이상한 맛이 납니다. 즉 쉽게 말해서 이 참기름이라는 것이 이 라면의 핵심 레시피라는 것입니다. 맛있는 라면이라는 결과를 가져오기 위해서 필요한 레시피, 꼭 빠져서는 안 되는 레시피가 바로 이 참기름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에게도 마찬가지로 각자가 좋아하는 음식들이 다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그 음식들을 잘 떠올려 보면 이제 모든 음식이 다 맛있게 먹기 위한 레시피라는 것이 존재할 거예요. 그 레시피대로 만들어야지 그 음식은 맛이 있게 됩니다. 이처럼 모든 음식에는 음식마다 맛이라는 결과를 결정하는 레시피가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이 음식마다 맛을 결정하는 레시피가 있듯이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도 보면 레시피가 있다는 것을 여러분 아십니까? 레시피라는 말이 특정 결과를 가져오기 위한 방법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 세상에 존재하는 모든 생명체들을 보면은 레시피가 존재하는데 그게 뭐냐면 각자의 행복한 삶을 위한 삶의 레시피, 그러니까 인생 레시피가 존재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그거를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가 믿는 성경을 보니까 먼저 물고기와 새가 등장을 합니다. 우리 창세기 1장 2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이르시되 물들은 생물을 번성하게 하라. 땅 위 하늘의 궁창에는 새가 나르라 하시고. 성경을 보니까 물고기와 새가 나오는데 물고기는 먼저 물에서 살고 물에서 번성하도록 만들어졌다고 나와 있어요. 그럼 물고기의 삶의 레시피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물고기의 삶의 레시피는 물 안에서 사는 겁니다. 네. 그렇게 살아야 행복하도록 창조된 거예요. 그럼 물고기가 자신의 삶의 레시피를 완전히 무시하고 물을 떠나면 어떻게 될까요? 죽습니다. 예. 행복하기는커녕 물을 떠난 그 순간부터 모든 고통이 시작됩니다. 아무리 발버둥을 쳐도 아무리 노력하고 최선을 다해도 물 밖에서는 절대로 행복하게 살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물고기의 삶의 레시피는 우리 하나님께서 창조해 주신 대로 물 안에서 사는 겁니다. 그리고 또 성경을 보니까 새는 하늘을 날도록 만들어졌다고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새의 삶의 레시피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예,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니는 것이 새의 삶의 레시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옛날에 미국 올림픽을 할 때 사용하려고 아프리카에서 독수리를 잡아서 날개를 묶고 새장에 가둔 채 비행기로 딱 데려오는데 그 비행기 안에서 죽는 일이 발생했다고 합니다. 그 독수리를 부검하고 사망 원인을 분석해 보니까 극심한 스트레스로 갑자기 죽었다고 합니다. 하늘을 자유롭게 날아다녀야 행복한 이 새를 삶의 레시피를 완전히 무시하고 날개를 묶어버리니까 도저히 버티지를 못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의 삶의 레시피는 하나님이 창조해 주신 대로 하늘을 날아다니는 것입니다. 자, 이처럼 물고기는 물속에서 살아야 행복하고 새는 하늘을 날아야 행복합니다. 그렇다면은 우리 사람은 어떻게 살아야 행복할까요? 우리 사람은 어떻게 살도록 만들어졌다고 성경에 나와 있을까요? 우리 사람의 인생 레시피는 뭐라고 할 수 있을까요? 사람은 어떻게 살도록 만들어졌냐? 우리 창세기 2장 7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아멘. 하나님이 우리 사람을 창조하실 때 생기를 우리 인간에게 불어넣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 말씀을 쉬운 성경 버전으로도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쉬운 성경 버전 읽어보겠습니다. 그때 여호와 하나님께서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사람의 코에 생명의 숨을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체가 되었습니다. 아멘. 이 쉬운 성경을 보니까 하나님이 사람을 지으신 다음에는 생명의 숨이라는 것을 사람에게 넣어주셨다고 나옵니다. 그래서 처음에 인간이 만들어졌을 때는 그 인간은 생명이 있는 살아있는 존재로 만들어졌다는 거예요. 처음에 하나님은 우리 인간을 생명으로 가득 찬 존재로 만들어 주셨습니다. 동물들도 다 살아있는 존재이고 물고기와 새들도 다 살아있는 존재들인데 그들과 우리 사람이 다른 점은 사람에게는 이 생명이라는 것을 넣어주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인간은 이 생명을 가진 채 살아있는 존재로서 살아갈 때 그 인생이 비로소 행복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 사람의 인생 레시피입니다. 여러분, 그런데요, 우리 성경을 보니까 첫 번째 인간 아담과 하와가 있었는데 이들이 죄를 지었다고 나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 모든 만물을 지으고 나서 인간에게 다른 모든 열매는 먹어도 되지만 선악과 하나만은 따먹지 말라고 명령하셨습니다. 이 하나님의 명령하며 순종하며 사는 것이 우리 인간이 해야 될 역할이었습니다. 그런데 첫 번째 인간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하고 하나님 말을 안 듣고 이 선악과를 따먹어버리는 죄를 지어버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인간이 이렇게 죄를 지어서 무슨 일이 일어났냐? 이 생명이라는 것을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원래 인간 안에 있던 이 생명이라는 것이 없어져 버렸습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인간은 살아는 있는데 원래 가지고 있었던 이 생명이라는 것이 없어진 채 살아있게 된 겁니다. 살아는 있는데 그 안에 생명은 없는 것이죠. 그걸 보고 성경은 죽음이라고 표현을 합니다.
그래서 그때부터 우리 인간은 물을 떠난 물고기처럼 또 날개를 묶어버린 새처럼 인생을 방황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이렇게 생명이 없는 채 살아있는 존재로서는 절대로 행복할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안 만들어졌고 생명이 없이 살아있는 건 우리의 인생 레시피와는 맞지 않기 때문입니다. 인간 안에 있던 생명이 없어지니까 무슨 일이 일어났냐? 창세기 3장 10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르되 내가 동산에서 하나님의 소리를 듣고 내가 벗었으므로 두려워하여 숨었나이다. 인간이 두려움이라는 감정을 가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때부터 인간이 두렵고 전혀 행복하지 않은 상태가 된 거예요. 인간 안에 있던 생명이 없어지니까 또 무슨 일이 일어났냐? 창세기 4장 8절 말씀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에게 말하고 그들이 들에 있을 때에 가인이 그의 아우 아벨을 쳐 죽이니라. 생명이 없어지니까 형이 친동생을 죽여버리는 아주 끔찍한 일도 일어나게 되었습니다. 문제가 점점 더 심각해지죠. 그래서 결국 어떻게 되었느냐? 창세기 6장 5절 말씀입니다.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사람의 죄악이 세상에 가득함과 그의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할 뿐임을 보시고. 죄악이 온 세상에 가득해져 버렸습니다. 우리 안에 생명이라는 것이 없어지니까, 인생 레시피를 무시해버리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생각하는 모든 계획이 항상 악해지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모든 인간들은 어떻게든 행복하고 싶어서 발버둥을 치고 정말 이것저것 다 해보지만 참된 행복은 여전히 찾지 못한 채 계속해서 방황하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우리 인간이 다른 것 때문에 불행한 것 같고 또 뭐가 없어서 안 행복한 것 같지만 사실은 우리 안에 있었던 이 생명이 떠나갔기 때문에 행복을 찾지 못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그렇게 불행하게 인생을 살다가 죽으면 끝이 아니라 이 생명을 되찾지 못한 영혼들은 영원한 지옥에 가게 됩니다. 영원한 고통 속에서 살게 됩니다. 자, 그렇다면 생명을 잃어버린 이 문제를 어떻게 우리가 해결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더 열심히 살고 더 바르게 살고 돈을 더 많이 모아서 많은 돈을 갖고 있으면 이 문제가 해결되고 우리가 행복하게 살 수 있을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이 문제를 해결하고 우리가 진짜 행복, 이 생명을 가질 수 있을까요? 여러분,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 인간의 인생 레시피를 우리 다시 기억하면 됩니다. 내 안에 생명이라는 것이 다시 들어오기만 하면 됩니다. 내 안에 생명이 다시 들어오기만 한다면 원래 처음에 인간의 모습이었던 생명이 있는 살아있는 존재, 영원하고 참된 행복의 존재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이 생명이라는 것이 대체 뭘까요? 생명.
이것이 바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었던 것입니다. 우리 인생에 빠져서는 안 되는 레시피인 이 생명은 대체 무엇이냐? 바로 예수님이 우리의 생명입니다. 우리 요한복음 14장 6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예수께서 이르시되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아멘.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의 생명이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생명이신 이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에 영접하면 내 안에 성령님이 찾아오셔서 그때 비로소 생명이 있는 살아있는 존재가 되는 겁니다. 이 생명, 이것이 우리의 인생 레시피입니다. 아니, 우리 예수님이 대체 누구시길래 또 무엇을 하셨길래 우리의 생명인 것일까요? 인간을 만드신 하나님께서 생명을 잃어버린 이 불쌍한 인간들을 위해서 하나님이 직접 이 생명을 다시 주시기로 마음을 먹으셨습니다. 그래서 자신의 하나뿐인 아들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생명 없이 살아가고 있는 우리들을 위해서 대신 희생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셨습니다. 원래는 우리가 하나님을 떠난 죄인들이어서 우리가 처참하게 죽임을 당했어야 했고 우리가 형벌을 받아야 마땅했는데 예수님이 우리를 대신해 죽임을 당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다시 이 생명을 가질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신 분이 바로 우리 예수님인 겁니다. 이 예수님을 내가 믿고 내 마음으로 영접하면 내 안에 다시 생명이 들어오게 되고 즉시 구원을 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습니다. 그때부터 나의 진정한 행복의 인생이 시작됩니다. 예수님을 믿고 내 마음에 영접한다는 것은 내 안에 잃어버렸던 이 생명을 다시 모셔다 드리겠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여러분, 이것이 우리 사람의 인생 레시피라고 할 수 있습니다. 아니, 그렇게 쉽게 구원을 받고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할 수 있다는 거냐? 내가 더 노력하고 내가 더 착하게 살아야지만 이 생명이 회복되고 구원받을 수 있는 거 아니냐라고 생각이 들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요, 하나님의 선물이라고 표현합니다. 하나님의 무한하신 사랑이라고 표현합니다. 네, 말씀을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아까 보여드렸던 이 참깨 라면에서 참기름이 빠지면 맛이 없듯이 예수님 없이 우리의 삶은 아무 의미가 없는 인생입니다. 예수님을 믿는다는 건 단순히 종교 하나를 가진다는 그 의미가 아니라 우리의 인생 레시피를 다시 되찾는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저와 여러분은 이미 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이 생명을 다시 얻었고 구원받았음을 믿습니다.
그래서 이미 구원받은 우리가 이제 해야 할 것은 날마다 이 예수 생명으로 충만한 인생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우리들의 인생입니다. 예수 생명으로 충만한 인생을 산다는 건 거룩한 삶을 살아간다는 것입니다. 그게 구원받은 우리들이 해야 할 일입니다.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살아서 구원받는 게 아니라 구원받았기 때문에 우리가 거룩한 삶을 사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대광교회에서 여러분이 날마다 예수 생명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우리가 구원받은 이 구원을 삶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여러 가지 사역들을 하고 있습니다. 영가족 성경 읽기도 그렇고 100대 기도 제목, 또 감사일기, 때로는 특새도 하고 때로는 부흥회도 하고 또 매월 첫째 주 금요일에는 총동원 기도회도 하고, 여러분 이러한 모든 사역들이 바로 우리가 예수 생명으로 충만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사역들입니다. 우리 말씀과 기도로 충만한 삶, 그리고 날 구원해 주신 우리 하나님께 날마다 감사하는 삶, 그래서 나의 매일매일이 예수 생명으로 충만한 삶을 우리가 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두가 대광교회의 여러 모든 사역들을 참여할 때마다, 아, 나는 오늘도 예수 생명으로 충만해져야겠다. 내가 받은 이 구원을 난 오늘도 삶으로 살아내야겠다. 여러분 이런 마음으로 우리 대광교회 모든 사역들에 잘 참여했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함께 나눈 말씀을 잘 기억하셔서 여러분 모두가 날마다 예수 생명으로 충만한 인생이 되시고 우리 하나님과 함께하는 행복한 인생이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소망합니다.